오늘은 유월 세 번째 온라인으로 모이는 수요 기도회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어, 이전에 일본에 갔다가 한 신사에 간 적이 있었는데요. 그곳에서 본 것은, 어, 바로 이 사진과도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바로 인형을 신으로 모시는 모습이었는데요. 어, 일본에는 팔백만 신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신들이 바로 이런 모습들이었습니다. 다른 것들은 이해가 다 되었지만 당황스러웠던 것들은, 어, 많은 우상들 사이에 있는 곰돌이 푸 인형, 미키마우스, 그리고 건담과 같은 피규어들이었던 것입니다. 본인들이 의미를 부여하면 그것이 바로 우상이 되고 신이 된다라고, 어, 선교사님으로부터 설명을 들었었죠. 어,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언약으로 주신 것이 바로 십계명이죠. 다시 표현해서 십계명은 율법이라기보다는 언약, 약속이라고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어, 당시 대부분의 종교는 그 신들의 영역, 초자연적인 영역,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인간 세계를 다스리는 신들의 화합인 만신전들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아까 본 사진에서처럼 많은 우상들이 제단에 올려져 있는 모습과도 같이, 어, 신화에서 들어왔던 많은 우상들, 그리고 바울의 표현을 빌리면 알지 못하는 우상들이 한 자리에 모여있는 모습일 수도 있겠는데요. 일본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란 바로 그런 우상들 중에 하나로 인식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 당시에도 하나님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은 이런 표현이 적합할지는 모르겠지만 비가 오면 비의 신에게 기도를 해서 비가 오게 하고, 비가 너무 많이 오게 되면 해의 신에게 기도를 하면서 때에 따라 효험이 다른 우상들을 그릇 섬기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황 가운데 오직 하나님만이 참 신이심을 자신, 당신의 백성들에게 나타내고 계신 것처럼 보여집니다. 열 가지 재앙, 홍해를 가르신 일, 그리고 광야에서 먹이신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당신을 나타내신 것처럼 말이죠. 사 절과 오 절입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연약함을 하나님께서는 잘 아셨던 듯 합니다. 무언가 의지할 대상이 필요해서 눈에 보이는 우상 또는 형상이 있어야 마음의 평안을 찾는 인간이라는 것을 말이죠. 한 번 더 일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각 집마다 자신의 집을 위해서 신전을 집 한켠에 만들고 또 유지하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비용을 사용한다라고 들었습니다. 어, 그 이야기를 들으며 실상은 우상이 사람을 지키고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우상을 지키기 위해 애를 쓴다는 성경의 이야기가 생각이 났었습니다. 너를 위하여 우상 또는 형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에 절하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을 어떠한 모습으로 제한하거나 능력을 제한하지 않기를 원하시는 말씀일 수도 있겠고요. 어쩌면 그 작은 것이 너희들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인 내가 너희를 지키겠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약속하시는 것처럼 들려집니다. 스스로를 나타내시고 당신의 백성을 구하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 하나님이 되십니다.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다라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지. 오늘 하루도 우리를 백성 삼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예배하며 그분 앞에서 살아가는 씨앗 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